Fur는 주로 이제 짧은 털 같은 거 표현할 때 하게 되는데요. 그거는 새로 가볼게요. 새로 하나 여시고, <clears throat> 여기다 해볼까? torus에다 해볼게요. Torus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일단은 뭐 고로드 shading line, 네. 일단 뭐 기본 상태에서 얘를 make editable 해줘야 되니까요. <clears throat> 네, C 누르거나 make editable 해주시고, 자, 선택 상태에서 시뮬레이션에 hair object fur를 선택하시면 되겠어요. 얘는 지금 뭐 이렇게 약간 밤송이처럼 털이 나오게 되고요. 개수가 좀 많아지려면은 Object tab, 옵션은 뭐 Object tab 있는데 카운트 한 3만 정도 이렇게 주시면은 개수가 더 많아질 거고요. 밤송이 털 같은 거, 밤송이 모델링하고 털 같은 거 이런 것도 할 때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다음에 가시 느낌, 가시 같은 거 이런 거 표현해도 좀 좋고요. Length로 이제 길이를 설정하실 수가 있고, 길이가 다 똑같죠? Variation을 한 20 정도 주시면은 길이가 이제 20cm 범위 안에서 무작위가 되는 거고요. Segment는 얘가 지금 직선으로 좀 뻗어 있긴 한데 얘가 좀 한쪽으로 휘어지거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얘는 이제 뭐 이런 식의 브러쉬로 hair tool로는 적용이 되지 않고요. Hair tool은 닫을게요. 그 밑에 보면은 이제 뭐 randomize는 이제 각도를 randomize 한 20도 정도 주면은 이제 각도가 이렇게 이제 무작위로 되면서 이제 좀 진짜 털 같은 느낌이 되죠. 뭐 색상 바꾸려면은 아래 이제 아까처럼 이제 material 하나 생성돼 있으니까 거기서 더블 클릭 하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색상으로 만들어 보실 수가 있고요. 네, 뭐 근데 약간 지금 빨갛게 됐네요. 자, 여기 fur는 요 밑에 보면 이제 com이라고 돼 있어요. Com X, Y, Z인데 이게 com이 bit이죠. Bit인데 X, Y, Z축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를 이제 어떤 영역을 지정해서 하게 돼요. 이 방법만 좀 살펴볼 건데요. 좌측에 polygon 모드로 바꿔주시고 torus를 선택해 주세요. Torus를 선택하시고요. 그 다음에 사각형으로 잡을 거라 그 rectangle selection을 선택해 주시고 뒷면까지 잡을 거라서 <clears throat> Only Select Visible 체크를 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절반만 선택해 볼게요. 이렇게 절반만 딱 잡아 보시고요. 자, 얘를 선택 영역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거기 <clears throat> select에 가시면은 set selection은 이제 모델링 할 때 주로 하는 재질 같은 거 할 때 set selection 하는 거고요. 여기 set vertex weight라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물리적인 특성에 대한 영역을 설정하는 거고요. Set vertex weight 이거를 선택하시면은 지금 0%라고 돼 있는데 여기다 제가 100이라고 넣어 볼게요. 그럼 이쪽은 지금 노란색, 네, 지금 노란색은 100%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빨간색은 0% 이렇게 되는 거고요. 다시 제가 fur를 선택해 볼게요. Fur에서 여기다가 comx, 여기 지금 set vertex weight가 있죠? 태그 위에. 얘를 comx에다가 끌어와 볼게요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약간 위에서 볼까요? 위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그 선택한 부분의 털이 X축으로 이렇게 방향이 휘어진 걸 알 수 있어요. 이렇게. 물론 이쪽은 이제 벽을 뚫고 들어가진 못하니까 이게 딱 붙게 됐고, 대체적으로 이제 방향성이 가지게 되죠. 자, 중간을 잡아볼까요? 다시 요 set vertex weight 더블 클릭 하시면 선택 영역이 나오죠. 다시 좌측에 rectangle selection 선택하시고 중간을 이렇게 잡아볼게요. 중간에 이렇게 3분의 1 정도 잡아보시고, 네, 지금 torus가 안 잡혔군요. 다시 torus 선택하고 torus 선택하고 이렇게 반 정도 중간에 잡아보고요. <clears throat> Select의 set vertex weight로 갈게요.
여기서 value를 50으로 해볼게요. 50%. 네, 오케이 하시면은 여긴 주황색이 되죠. 자, render view로 볼까요? 이러면은 중간 부분은 절반 정도 영향을 받아요. 50은. 0은 완전히 X축으로 치우치게 되고, 예, 빨간 부분은 그냥 뭐 원래 있던 대로 나타나 있게 되고요. 자, 다시 fur를 선택해서 요거 com X에 있는 거를 clear 할게요. 지우는 거는 여기 clear. Z에다 해볼까요? com Z에다가 원래 상태는 이렇고요, 지금. Com Z에다가 그 vertex weight 태그를 다시 끌어서 배치해 보세요. 자, render view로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에 있는 것들이 지금 더 뒤쪽으로, 지금 Z축 방향 뒤라 이쪽으로 더 휘어진 거를 알 수가 있고요. 중간에 지금 주황색 부분은 약간 지금 방향이 좀 틀다다 만 이런 상태죠. 그래서 이 비율, set vertex weight의 비율을 통해서 어느 쪽으로 특정 방향으로 좀 휘어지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fur는 요 com x y z 이걸로 설정을 하게 되고요. Density가 있죠. 얘를 clear 해볼게요. 다시 지금 density에다가 그 vertex weight 태그를 끌어와 볼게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돼요. 밀도가 지금 노란색 쪽은 꽉 차 있고 주황색 쪽은 걔보다는 좀 적고 이쪽은 완전히 빨간 쪽은 완전히 지금 털이 없는 상태. 그래서 밀도에 대한 설정도 이렇게 그 vertex weight 태그 요 빨강, 주황, 노랑 요 차이로 설정을 해볼 수가 있어요. 자, 요게 지금 fur, 털의 사용에 있어서의 옵션 사용법이 되겠고요.